2026년 메르세데스 AMG GTR은 독일 하이 퍼포먼스 브랜드의 정점에 서 있는 슈퍼카로서 전 세계 자동차 애호가들의 주목을 한몸에 받고 있다. 이번 모델은 단순히 속도와 힘만을 상징하는 차량이 아니라 첨단 기술과 디자인 철학이 어우러진 새로운 차원의 드라이빙 경험을 제공한다. 메르세데스 AMG 라인업 중에서도 GTR은 가장 공격적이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을 보여주며 트랙에서의 퍼포먼스와 도로 주행의 안락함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독보적인 매력을 갖고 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2026 AMG GTR은 공기역학적 효율을 극대화한 디자인을 선보인다. 낮게 깔린 차체, wide한 front grille, 대형 air intake, rear wing은 단순히 멋을 위한 요소가 아니라 downforce를 최적화하고 고속 주행 안정성을 확보하기 위해 설계되었다. 날카로운 LED 라이트와 근육질의 라인들은 강렬한 존재감을 발산하며 AMG 특유의 스포티하면서도 럭셔리한 감각을 동시에 표현한다. 엔진 성능은 AMG 위 정체성을 가장 잘 보여주는 부분이다. 2026 AMG GTR은 4.0L V8 바이터보 엔진을 기반으로 600마력 이상을 발휘하며 0에서 시속 100km 가속은 단 3초대에 불과하다. 여기에 AMG SpeedShift dual clutch 변속기가 결합되어 번개 같은 변속 반응을 제공하고 고성능 사륜구동 시스템은 어떤 노면에서도 최상의 접지력을 유지한다. 주행 모드 또한 일반 도로부터 서킷까지 상황에 맞게 세밀하게 조정할 수 있어 운전자는 자신의 스타일에 맞는 드라이빙을 즐길 수 있다. 실내는 럭셔리와 스포츠 감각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룬다. 가죽과 알칸타라 소재가 적용된 버킷 시트는 운전자를 단단히 고정하면서도 장거리 주행 시 편안함을 제공한다. 최신형 MBUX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직관적인 조작과 빠른 반응성을 갖추었으며 디지털 클러스터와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주행 정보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다. 또한 인공지능 기반 음성인식 시스템과 connected 기능은 드라이빙 경험을 한층 더 스마트하고 편리하게 만들어준다. 안전성과 첨단 기술도 2026 AMG GTR의 중요한 특징이다. 최신 driver assistant 패키지에는 반자율 주행 기능, 능동형 차선 유지, 긴급 제동 보조 시스템 등이 포함되어 있어 초고성능 차량임에도 일상 주행에서 안정성과 편의성을 보장한다. 또한 AMG 트랙 패키지를 통해 서킷 주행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분석할 수 있어 레이싱 환경에서도 최적의 성능을 발휘하도록 지원한다. 2026 메르세데스 AMG GTR은 단순히 빠른 차를 넘어 기술적 완성도와 감각적 디자인, 그리고 브랜드의 철학을 집약한 예술 작품에 가깝다. 트랙에서의 아드레날린 넘치는 퍼포먼스와 도심 속 럭셔리한 존재감을 동시에 원하는 이들에게 최고의 선택지가 될 것이다. 이 차량은 슈퍼카 시장에서 다시 한번 메르세데스 AMG 위상을 확인시켜주며 미래 스포츠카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한다.
2026년 메르세데스 AMG GTR은 독일 하이 퍼포먼스 브랜드의 정점에 서 있는 슈퍼카로서 전 세계 자동차 애호가들의 주목을 한몸에 받고 있다. 이번 모델은 단순히 속도와 힘만을 상징하는 차량이 아니라 첨단 기술과 디자인 철학이 어우러진 새로운 차원의 드라이빙 경험을 제공한다.